13번으로 넘어가보겠습니다. 13번. 자, 13번은 행렬의 계산 문제인데요. 행렬에서 교과 과정이 주는 의미는 뭐냐? 행렬의 교과 과정의 뜻은 네, 당신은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B 곱하기 A의 제곱 있잖아. 네, 요 놈을 일일이 네, B 곱하기 A에 B 곱하기 A에 2 곱하기 꼴로 써봐라 이 말이지. 그랬더니 요 놈이 1, 1, 1, 1에. 그런데 구하라는 게 뭐냐? 구하라는 것은 A, B 전체의 제곱을 찾고 있습니다. 말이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지. A, B의 A, B입니다. 얘를 찾아오시오. 이 말이지. 그지? 자, 이렇게 정리를 해내면 항상 수능시험이라는 거지. 얘 풀어서 A하고 B를 찾는 게 아니고 B 그렇다고 대입하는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그지? 그게 아니고 항상 수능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주어진 조건과 구하라는 문제 사이에 서로의 간의 연관 구조를 파헤치는 거니까 얘식 요놈식으로부터 요놈이 어떻게 나오는지만 봐라. 근데 가봤더니 말이죠. 네, 요 부분 ABA 있잖아. ABA. ABA 부분은 네, 위랑 아래랑 똑같을 수밖에 없어. 그지? 그러니까 오직 변모된 상태는 여기 있던 B를 여기다 두라 이 말이지. 그렇다면 네, 곱해진 왼쪽 B를 죽여라. 죽이는 방법이 뭐지? 네, 역행렬을 곱하라 해서 B inverse. B가 필요하대. 곱해. 그러면 여기 B를 곱했습니다. 해서 요놈 산수 계산을 거치면 그냥 깨끗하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지? 역행렬 구할 수 있죠? 그냥도 있죠? 네, 그냥 산수 계산 두 번 하면 되지. 네, 이 정도는 여러분이 충분히 해낼 것이다. 다시 한번 연관 상태, 주어진 조건과 구하는 문제 사이에 연결고리를 생각하라. 둘의 비교를 거치면 바로 가볍게 정답입니다. 이번엔 15번 가보겠습니다.